안녕하세요, 쵸피입니다. 오늘 소개할 게임은 블루포션 게임즈의 신작 에오스 블랙입니다. 에오스 블랙은 많은 유저분들에게 사랑을 받았던 에오스 레드의 후속작인데요. 에오스 블랙 정식 오픈 일자는 아직 공개되지 않았지만 이번 사월 삼일부터 사월 오일까지 진행되는 베타 테스트를 통해 에오스 블랙을 한번 경험해 볼 수 있었습니다. 캐릭터는 총 네 가지로 warrior, archer, sorceress, fighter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저는 무소과금 캐릭터인 아처를 한번 플레이를 해보았는데요. 확실히 베타 테스트 초반에는 사람이 많이 몰려서 퀘스트를 깨는데 원거리 캐릭터인 아처가 안정적이었고, 정식 오픈 때 역시도 원거리 캐릭터인 아처와 sorceress가 빠르게 퀘스트를 밀어 성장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씨비티에서 전반적인 랭킹을 보시게 되면 우선은 최상위권이 근딜인 점이 좀 신기하긴 하지만 어, 지금 원거리가 좀 대다수를 차지하는 것을 봐가지고 무난한 사냥에서는 확실히 원거리가 좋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게임을 하는데 가장 중요한 요소인 하나인 편의성에 대한 부분은 왼쪽 하단의 톱니바퀴를 통해서 간편하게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동 전투 부분에서는 공격 대상의 설정, 자동 전투의 범위, 획득에서는 아이템 획득 설정, 편의에서는 스킬 자동 사용 엠피 제한 등을 설정해서 피브이피와 사냥의 효율을 높일 수가 있습니다. 초반의 레벨업은 에픽 퀘스트를 위주로 사람이 많이 있을 때 같이 밀어주시면 빠르게 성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캐릭터 성장 요소 중에 대표 요소는 영혼체, familiar, 신수가 있습니다. 영혼체는 다른 모바일 게임에서 볼 수 있는 변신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등급은 신화까지 존재를 합니다. 그리고 각 영혼체에서는 사용 가능한 무게가 정해져 있으니 이벤트권이나 푸시로 얻은 영혼체를 보고 잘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특이한 점은 이 영혼 가면인데요. 이 영혼 가면 같은 경우에는 영혼체로 이어지고 이 영혼체의 합성을 통해서 얻은 위드그라실 립으로 영혼 가면을 업그레이드 시키면 영혼체의 등급과 영혼 가면의 단계에 따라서 잠재력 능력치가 결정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조금 더 추가 능력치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영혼 가면을 지속적으로 업그레이드 시키면 좋겠죠. familiar 같은 경우에는 추가 경험치와 각종 스탯을 주는 펫 개념이고, 푸시권을 통해서 저는 운 좋게 코시를 얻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신수 같은 경우에는 능력치와 이동 속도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역시도 중요하긴 하겠죠. 이렇게 테스터를 통해 가지고 얻은 푸시권을 좀 모아놨는데 한번 뽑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용시 일반과 영 등급의 영혼체를 랜덤하게 획득합니다 라고 되어 있죠. 우선은 고급이고요. 오, 이런 식으로 연출이 되네요. 오, 두 개까지. 오, 이렇게 나오게 되면 이건 팔을 내리치면서 하나 더 까지네요. 어, 네, 상급 familiar입니다. 어, 요렇게 좋은 게 나오게 되면 주변에 드래곤이 옆에 나오네요. 그리고 이제 등급이 좀 높아지게 되면 드래곤이 관심을 가집니다. 어, 근데 핵이네요. 어, 네, 요렇게 해서 이제 신수 같은 경우에는 사자가 옆에 나오네요. 네, 요렇게 주인이 나오는 거였습니다. 그리고 화면이 완전 검해지는데 이번에는 영웅이 나올지. 칼까지 뽑는 모션이거든요. 아, 근데 칼 빼지 않아서 영웅이 아닐 것 같기도 합니다. 어, 네, 핵이네요. 칼이 뽑으면 이제 영웅이 될 것 같아요. 어, 연속으로 해서 이렇게 또 신수가 나왔습니다. 색깔이 뭔가 내려오는 보법이 다르긴 한데, 어, 이렇게 영혼체를 했던 것들을 합성을 보게 되면 이제 세 개로 진행이 됩니다. 어, 활만 사용한 영혼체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잘 생각을 하셔야 될 거예요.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해당하는 이제 영혼체에 대해서 쓸 수 있는 직업들이 어, 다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특이한 것은 이제 부위 대상 가리지 않고 장신구 주문서로 통일이 되어 있다는 점. 육 강으로 또 시원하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이렇게 해서 육 강 팔찌가 하나 뜨긴 했는데, 네, 한 번 더 강화를 해볼게요. 어, 칠 강을 성공을 해서 어, 강화가 잘 되네요. 오픈됐을 때 어떠한 느낌으로 나오게 될지가 좀 관건이 되는 이런 악세들도 한번 살펴봤습니다. 이렇게 성장 요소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고요. 기본적인 성장은 사냥을 통해 얻는 장비의 강화로 전투력을 많이 올릴 수가 있습니다. 제 강화 수치를 봐도 구 강까지는 쉽게 올라가서 강화하는 맛이 있었고요. 악세 역시도 푸시로 세네 개씩 모아서 강화를 하니까 육, 칠 강까지는 나오더라고요. 방금 전에서도 이제 모아서 한번 보여드렸었죠. 어, 스탯 같은 경우에는 근접은 힘, 아처는 민첩, 소서리스는 지능을 찍어서 본 캐릭터의 데미지와 명중을 챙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 사냥을 통해서 이렇게 몬스터 도감을 챙길 수가 있거든요. 이런 몬스터 도감을 신경 써야지만 우리가 놓칠 수 있는 스펙을 꼼꼼하게 올릴 수가 있습니다. 등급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실패할 확률이 있으니까 신중하게 등록을 하셔야 됩니다. 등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록 보존의 부족도 어, 지금 보이는 상황이고요. 네, 이런 식으로 통해서 하나하나 내가 원하는 능력치에 대해서 조금씩 올려 올라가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이제 좋은 옵션을 가져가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특히나 초반에는 필드에서 고급템을 얻게 되면 구 강, 십 강을 맞춘 다음에 해체를 하지 말고 아이템 도감을 통해 가지고 스펙을 올리시면 좋습니다. 아마도 이러한 부분들을 꼼꼼하게 챙기시는 분이랑 아닌 분이랑 차이가 날 수밖에 없겠죠. 어, 지금 테스트 빌드 기준으로 해서는 템이 굉장히 잘 떨어지더라고요. 거기에다가 이제 장비 상자라는 존재도 있기 때문에 여기서도 충분히 이제 아이템을 노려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초반에 퀘스트를 밀다 보면 각종 재화 골드를 획득할 수 있는데 일정 골드가 모이게 되면 스킬 북 상점에서 버프 스킬, 공격 스킬을 빠르게 구매하면 좋습니다.
스킬 프리셋을 통해서 스킬의 콤보 설정을 일, 이 번 프리셋까지 활용할 수가 있어서 사냥 그리고 피브이피 세팅을 바꿀 수가 있어요. 그리고 초반에 상점에서는 꼭 이속과 공속, 그 다음에 음식을 사주시고, 광폭의 소울 같은 경우에는 이속과 공속이 많이 빨라지게 되지만 이게 가격이 어느 정도 많이 나가기 때문에 적절하게 맞춰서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메뉴에서 던전을 보시게 되면 수상한 동굴, 그림자 성소, 지하 유적, 절망의 수용소가 되어 있고요. 어, 요거는 이제 간단하게 순간이동을 통해서 진행을 할 수가 있다는 점. instance 던전이라고 생각하시는 보스 역시 사 인 파티로 클리어가 가능합니다. 어, 도전 횟수는 삼 회로 되어 있죠. 특수 던전 같은 경우에는 일일 던전이 있고 주간 던전이 있고요. 이러한 부분은 각자의 시간이 있으니까, 어, 활용을 좀 하시면 좋아요. 오픈하고 나서 초반에 빠르게 달린다라고 하면 여기서 얻을 수 있는 재화들을 조금 높은 가격에 팔 수 있을 거고요. 스펙을 어느 정도 올린 다음에 토요일이나 일요일에 사냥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 좀 많은 몬스터를 잡아가지고 득템을 노려볼 수가 있겠죠. 이러한 부분들을 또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어, 길드 던전을 이용하기 위해서는 길드 가입 필수인데 길드 버프까지도 존재하기 때문에 활성화가 잘 된 길드에 들어가가지고 필드 보스 및 길드 던전을 통해 좋은 템을 파밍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레벨 육십 이상 갈 수 있는 월드 보스 같은 경우에는 매일매일 꼭 가주시고요. 이렇게 던전만 눌러봐도 하루에 해야 될 컨텐츠가 한눈에 보이기 때문에 꼭 챙겨서 여러분들이 spec up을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거래소에서 컬렉템이나 공항템, 그리고 필드 보스한테 준 좋은 장비를 팔면 다이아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오픈런도 가능하겠죠. 뿐만 아니라 필드 피브이피 말고도 일 대일 결투를 할 때 패배를 하게 된다라고 하면 상대방의 장비, 영혼체, familiar를 일주일 동안 봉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결투라는 것을 신중하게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네, 이렇게 피브이피를 하는 것도 또 신중하게 해야 되는 게 뭐냐면, 만약에 지게 될 경우에는 치욕이라는 시스템을 이용을 해가지고 상대방에게 상당히 굴욕적인 모습을 선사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치욕에 들어가게 된다라고 하면 어, 상대방을 끌고 다닐 수가 있고요. 거기다가 처형대까지 가가지고 이제 처형을 시킬 수가 있어요. 제 캐릭은 이제 소환돼서 끌려가는 개념은 아니긴 하지만 분신체가 나와가지고 이렇게 <laughs> 끌려다니게 됩니다. 어, 요 점이 조금 신기하고 재미가 있더라고요. 네, 이렇게 하면 이제 제 분신체긴 하지만 어, 살려주세요 멘트를 하면서 어, 잘못했습니다라는 멘트가 나오기는 하거든요. 그래서 아주 어, 신중하게 결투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사냥을 하게 되더라도 이제 어, 누구누구의 노예 이런 식으로 해서 사냥 때 데리고 다닐 수가 있어가지고 메뉴에서 치욕이라는 메뉴를 만든 게 이름이 좀 잘 지어졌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 베타 테스트를 통해 에오스 블랙을 즐겨보았는데요. 피케이와 대규모 전투로 이어지는 엠엠오알피지의 흐름에 최적화된 사냥과 성장 요소가 돋보였습니다. 쇼케이스 때도 사냥을 통해서만 장비를 획득할 수 있도록 업데이트를 유지할 계획이라고 말했으니 정식 오픈 때 역시 아이템 획득에 대한 재미는 잘 지켜질 것 같습니다. 이상 이천이십사 년 전반기 기대작 에오스 블랙 베타 테스트 후기였습니다. 그리고 에오스 블랙의 사전 예약과 캐릭터명 선점이 남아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필요하신 서버 그리고 캐릭터명을 먼저 선점하시길 바랄게요.